네, 열매가 특이한 이 나무가 오늘의 약목입니다. 약재와 식용, 관상용으로 좋은 개오동나무입니다. 잎 모양도 그렇고요. 전반적으로 나무 모습이 오동나무를 닮았습니다. 그러나 오동나무하고는 전혀 관련이 없습니다. 오동나무가 현상과 식물인데 비해서 이 개오동은 능소화과 식물입니다. 오동나무는 꽃도 보라색으로 피고요. 타원형의 둥근 열매가 달립니다. 그러나 이 개오동은 노란 빛이 도는 흰 꽃이 피고 또 이런 길쭉한 열매가 달립니다. 네, 개오동은 우리나라 고유종은 아니고요. 중국에서 들여온 나무입니다. 또 미국 원산에 꽃개오동이 있습니다. 약재로는 개오동과 꽃개오동을 같은 약재로 씁니다. 네, 열매가 이렇게 선 모양으로 늘어진 모습을 하고 있어 노끈 같다고 해서 노끈나무라고도 하고요. 또 노인의 수염같이 길게 늘어져 있어서 노나무라고도 부릅니다. 보통 이 나무를 노나무로 불러왔습니다. 네, 개오동은 중국이나 우리나라에서 모두 신성시해온 나무입니다. 이 개오동에는 벼락이 떨어지지 않는다고 해서 사찰이나 궁궐, 양반집 등에 심은 나무입니다. 그래서 뇌신목, 뇌전목 등으로 불렀고요. 중국의 본초강목에서는 100가지 나무 중에 으뜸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모강이라고 부른 나무입니다. 네, 지금 꽃은 없지만 꽃과 잎은 향이 좋습니다. 차로 이용하면 좋고요. 어린 수는 나물이나 튀김 등으로 식용합니다. 또 열매는 발효액이나 담금주로 만들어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잎과 줄기, 뿌리, 열매를 모두 약용할 수 있는데 잎을 재엽, 줄기를 재목, 뿌리 껍질을 재백피, 열매를 재실이라 합니다. 네, 맛은 쓰고 성질은 차고요. 독성이 없는 나무로 알려져 있는데 약간의 독성이 있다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식용할 수 있는 나무이고 용법에 맞게 소량씩 쓰면 안전한 약재입니다. 네, 이 개오동은 벌나무와 함께 간질환을 다스리는 약재입니다. 주약재는 뿌리와 줄기의 껍질입니다. 황달, 간염, 간경화, 간암에 뛰어난 효능이 있고요. 노화된 간세포를 되살리는 작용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백혈병에도 효능이 있고 혈압 강화 작용이 있습니다. 네, 잎은 무좀이나 피부가려움증, 옴 같은 피부질환에 좋고요. 열매는 만성 신장병, 방광염, 단백뇨, 부종 등의 효능이 있고 또 이뇨제의 원료이기도 합니다. 네, 몸속의 독을 해독하고요. 각종 염증, 통풍, 두통, 신경통, 또 음식을 먹고 토하는 증세 등의 효능이 있습니다. 네, 잎은 덮고 꽃은 말려서 차로 이용하면 좋습니다. 열매는 가을에 이렇게 덜 익은 것을 채취해서 햇볕에 말려 이용합니다. 또 이 열매를 담금주나 발효액을 만들어 이용해도 좋습니다. 뿌리와 줄기의 껍질, 가지 등은 여름 이후에 수시로 채취해서 햇볕에 말려 이용합니다.
네, 간염이나 간암, 간경화 등 간 관련 질환에는 뿌리와 줄기의 껍질 말린 것을 하루에 30 내지 40g 정도를 달여 마십니다. 또 만성 신장병에는 말린 열매를 하루에 5 내지 10g 정도를 달여 마십니다. 네, 오늘 간과 신장에 좋은 개우동나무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